은혜 받고 오늘도 행복하세요. 잠언서는 몇 가지 이렇게 묶음으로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잠언서를 기록한 사람이 여러분 누구일까요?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잠언을 기록하게 하셨고, 또 하나는 전체를 1장부터 31장까지 솔로몬이 다 기록한 것이 아니라 몇 군데에는 그동안에 있었던 잠언이라고 하는 게 대대로 쭉 이어져 내려오는 삶의 지혜를 모은 어떤 삶의 지혜의 엑기스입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인생을 쭉 살고 나서 이것은 우리 자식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살다가 보니까 이러이러한 면에 있어서 삶에 대한 지혜가 필요하고, 이러이러한 면에 있어서 삶에 대한 어떤 태도가 필요하고, 그런 것들을 역사적으로 쭉 역사와 시간을 통해서 모아지고 걸러지고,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는 격언으로 이렇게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했던 그 격언의 이야기를 가만히 이렇게 들어보면 모두가 다 삶에 대한 지혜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탈무드라고 하는 것으로 만들어지게 됐고, 그것이 이제 잠언의 형태로 우리 손에 이렇게 들려지게 된 거예요. 이제 오늘 말씀의 주제는 바로 그 잠언이 몇 개의 묶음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오늘 잠언의 내용은 이제 세 번째 묶음의 시작입니다. 시작을 하면서 23절에 그렇게 말씀을 시작하죠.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다시 말해서 잠언이라. 다시 말해서 삶에 대한 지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재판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위에 성경에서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은요, 재판 문제를 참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때는 지금처럼 어떤 법에 대한 것들이 명확하게 이렇게 형성이 안 되어지던 그런 시대예요. 그래서 이제 누가 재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사회와 그리고 개인의 삶에 100% 직접적인 영향이 그대로 갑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지금 이제 법에 대한 구조가 제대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1심에서 좀 억울하면 2심으로, 2심에서 좀 억울하면 3심으로 해서 3심 우리가 판결 그 저기를 받을 수 있도록 법적인 어떤 여력을 만들어 놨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이제 누가 판단하고 누가 재판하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그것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재판을 하다가 보면 재판자 위치에 있는 사람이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누가 재판을 했는가? 모세가 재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또다시 사사기에 보시면 사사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영어로는 저지입니다. 그래서 공동 번역에는 판관기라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재판을 한 거예요. 그 뒤에 이제 또 하나 재판을 몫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면서 그 재판을 어디까지 끌고 가시느냐면 이 모든 것을 재판하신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다. 거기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판이라고 하는 단어를 단순히 법에 대한 재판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늘 하루하루 살면서 우리 스스로도 참 묘하게 알게 모르게 재판의 어떤 위치에 대해 스스로가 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누굴 판단하잖아요. 판단한다는 이야기는 내가 재판하고 있다, 그 말. 내 스스로가. 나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판단하고 있고, 내가 남에 대해서도 판단하고 있고, 그리고 인간관계 속에서 판단하고 있고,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여기 세 가지 원칙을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로, 어떻게 남을 재판하고 판단할 때 꼭 이것은 주의하고 살아라. 그 말씀이에요. 첫째로, 외모로 남을 판단하지 말아라. 그것이 이제 23절의 말씀이거든요. 재판할 때, 판단할 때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다. 그러니까 사람 봐가면서 판단하고 얼굴 봐가면서 재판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4절에 가서 보시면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고 국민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무슨 얘기냐면 공의로 판단하고 공의로 재판하라. 분명히 이 사람이 악한 짓을 했는데 무죄라고 풀어줘 버려요. 미국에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제이 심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풋볼 선수, 쿼터백이라고 해서 풋볼 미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 쿼터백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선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미국의 국민적인 영웅입니다. 오제이 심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근데 분명히 사람은 죽었어요. 자기 부인도 죽고 몇 사람이 죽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결정적이었던 혈흔도 증거도 채집이 되고, 그런데 이 오제이 심슨이 엄청난 돈을 들여서 말 그대로 황금 변호인단을 꾸미는 거예요. 전 세계적인 거대한 변호인단을 꾸며서 결국 그 재판에서 오제이 심슨이 무죄를 받은 거예요.
그때 이제 미국에서 가장 많이 했던 말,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바로 유전무죄. 그것을 미국 사람들도 철저하게 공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공의로 판단하고 공의로 재판을 해라 그거예요. 그래야 이제 건강한 사회가 되고, 그리고 그래야 질서가 제대로 잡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세 번째, 25절을 보시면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무슨 얘기냐면 뇌물을 받고 판단하고 뇌물을 받고 재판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법정에 가시면은요, 법정에 꼭 안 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러나 법정에 가서 보시면 판사들이 그냥 이런 평상복을 입고 재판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하나 뭐 입고 나옵니다. 그렇죠? 판사들이 꼭 예복을 입고 나와요. 목사 가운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 가운을 입고 나와서 꼭 판결을 하고 재판을 하고 그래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요 어떤 종교적인 경건성이 있다, 그 말이에요. 법을 집행하는 사람은 적어도 개인의 의견, 생각 내려놓고 어떤 종교적인 그런 의미에서의 경건성을 가지고 남의 한 인생에 모든 것을 영향을 미치는 그 말을 해야 되고 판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신 앞에 서 있는 그런 모습으로, 그런 두려움으로 판결을 해라. 그래서 예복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판사는 아닙니다만은 늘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 남을 갖다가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쉽게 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가능한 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이해하고 서로 품어주고 서로 위로하고, 그래서 살림의 꽃을 멋지게 피워가는, 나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내가 나 스스로에 대해서 판단하고 재판할 때가 가장 많습니다. 근데 내가 나 스스로도 그렇게 스스로를 끌어안아주고 스스로를 자꾸 격려하고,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스스로가 그렇게 나 스스로를 위로하고 축복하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어린 소년이 빵가게에서 빵을 훔쳐먹다가 주인에게 들켜서 즉결 심판을 받게 됐습니다. 어린 꼬마 녀석이 이제 판사 앞에 딱 서서 벌벌 떠는 거예요. 네 이름이 뭐니? 예, 누구예요? 그래, 너 빵 훔쳐먹다가 들켜서 여기 온 거 아니? 알고 있어요. 근데 애가 막 말을 더듬거리면서 얼마나 두렵겠어요?
근데 너 그거 그 빵 얼마 되지도 않는데 왜 그거 훔쳐 먹었어? 엄마 아빠한테 돈 달라고 그래서 먹으면 되잖아. 그러면서 애가 막 그러니까 울음을 터뜨리는 거예요. 저희 집에는 중풍 걸린 할머니하고 10살 먹은 내 동생하고 둘밖에 안 살아요. 그러면 아빠 엄마 어디 가셨어? 아빠는 도박하시다가 구치소로 갔고요. 그 순간에 엄마는 도망가 버렸어. 근데 이 녀석 아무리 돈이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남의 빵을 훔쳐 먹어? 배고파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애가 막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판사가 재판정 거기에 앉아 있다가 밑으로 내려오더니 아이를 가만히 이렇게 아이하고 이 몸 자세 이렇게 낮추면서 그 아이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이놈아, 응? 이거 말이야, 이 즉결 심판에 이거 그 당시 벌금이 5달러였던 모양이에요. 이거 말이야, 벌금이 5달러야, 5달러. 응? 그러면서 이 판사가 자기 지갑을 열더니 지갑에서 5달러를 해서 그 아이에게 이렇게 쥐어주는 거예요. 쥐어주면서 하는 말이, 네가 밖에서 엄마 아빠 없이 벌벌 떨면서 배고파할 때 나는 고급 식당에서 밥을 먹은 나 자신에 대한 벌금이다. 그래서 5달러를 걔에게 쥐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 방청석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당신들도 벌금 내고 싶으면 5달러 내라고. 그러니까 판사가 그러니까 거기 방청석에 있었던 사람들도 감동이 된 거죠. 그래서 저마다 주머니에서 해서 그 아이에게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준 그 돈 가운데 5달러를 빼면서, 야 이놈아, 이것은 네 벌금이야. 그러면서 이제 5달러를 <laughs> 가져가고 판사가. 근데 그 모습을 누가 봤느냐면 증인으로 온 빵가게 주인이 본 거예요. 그 주인이 보고서 그 아이에게 가서, 너 내일부터 우리 가게 나와. 우리 가게 나와서 우리 가게에서 일해. 그리고 배고플 때 언제든지 빵 먹어. 너무 감동이에요, 감동. 사람을 죽이는 현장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재판이 된 거예요. 참 감동이잖아요. 바로 그런 현장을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가면서 살 수 있어요. 오늘 우리 삶의 현장이 그런 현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잠언의 주제는 게으름에 대한 말씀이에요. 의외로 잠언에 보시면은요, 이 게으름을 경고하는 말씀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대로 게으른 자여 개미한테 가서 좀 배워. 그렇게 늦어 들여 터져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라고 그래. 뭐 그런 말씀, 그런 잠언에 대한 주제가 성경에 참 많아요. 우리 여기서도 게으름에 대해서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게으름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 움직이려고 안 해. 이 게을러 터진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잠이 그렇게 많아요. 그냥 아침에 자고, 그 다음에 오후에 자고, 저녁에 자고, 새벽에 자고, 맨날 자고 있어요. 맨날 자고 있어요. 오늘 여기서도 그 말씀을 하시고 있잖아요. 33절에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이거 맨날 잠만 해. 아니, 세상 떠나면 계속 잘 터인데 뭐 이렇게 땡겨가지고 이렇게 잠을 많이 자냐. 잠은 말이죠, 시간보다도 중요한 것은 잠의 질이에요. 단 한 시간을 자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잠을 주무시고 나면 몸이 개운합니다. 여러분, 그 잠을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이게요, 10시간 누워 있어도 이게 잤는지 안 잤는지 이게 몸이 천근 만근 더 피곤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짧은 시간이지만은 말 그대로 푹 주무시고 나면 그게 몸의 에너지의 새로운 힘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잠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지, 이거 그냥 하루에 13시간은 자야 돼, 그거 아니라 이 말이에요. 세 번째로 게으른 사람의 특징은 변명이 그렇게 많아요. 뭐 좀 이렇게 하자고 그러면은 아이고 위험부담이 이렇게 큰데, 뭐 좀 하자고 그러면은 그러다가 무슨 일 생기면 어떡해, 그러면서 그렇게 변명이 많고 이유가 많고 핑계가 많고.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말이죠, 위험부담이 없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뭘 하더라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그 순간에 하나님 의지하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그 자체가 우리 인생에 의미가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게으른 사람은 하지도 않아, 시도도 않아. 고추 농사 한번 지어봅시다. 아이, 그건 벌레가 끌어가지고 고추가 되겠어요? 심지도 않고 그거부터 걱정하고 있어요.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30절에 보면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서 보니까 31절에 가시덤 풀이 그 전부에 쫙 퍼졌고 그 땅에 지면은 거친 풀로 꽉 덮여 있고 돌담은 무너져 버렸고, 이게 완전히 죽사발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32절에 내가 보고 생각을 깊이 해보니까, 그리고 내가 그것을 통해서 훈계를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고. 그러면서 34절에 그 빈궁이 경제적으로 가난하고 힘든 것이 강도같이 오며 그의 곤핍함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그러니까 이 게으르면 결과적으로 삶으로도 힘들고 형편도 나아지지가 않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게으르지 말고 하루를 살더라도 성실하게 살고 하루를 살더라도 근면하게 살고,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의 태도예요. 여러분, 뭐라도 우리 손에서 핸드폰 너무 많이 만지작거리지 마시고 우리 손에 책을 꼭 드세요. 책을 들고 있는 민족이 미래를 점령하는 민족이에요. 스마트폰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스마트폰 만드는 회사에 매여서 사는 거예요. 그게요. 책을 들어요. 책을, 책을, 책을. 성경을 많이 들고 있는 민족이 앞으로 세상을 지배하는 민족이 될 거예요. 스마트폰 들고 있다고 그래서 하는 게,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면 갈수록 이게 스마트폰 계속 가지고 장난하고 그거 가지고 시간 보내는 친구는 그 회사의 종이 돼서 살아요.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스마트폰 없어도 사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그거 없이 다 먹고 살았잖아요. 그거 없다고 그래서 지금 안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이게 그거 없어도 다 산다고. 이게 중독이 돼가지고 거기에 노예가 돼가지고, 이게 지금 말이죠, 미안한 얘기예요. 애플이나 삼성사 매겨 살리느라고 얼마나 부지런히 지금 애쓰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게 보통 100만 원 이상 가잖아요. 완전히 종이 돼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 모습이랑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거 심각한 정도예요. 심각한. 어떤 목사님 강대상에서 막 설교를 하는데 막 이 핸드폰 전화벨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울리니까 화가 나니까, 아, 좀 끄세요. 처음이야 조용히 그랬겠지. 아, 그래도 계속 소리가 나니까 언성이 높아져. 아, 좀 끄라니까 안 끄고 뭐 하느냐고. 근데 사람이 이제 당황하면 잘 꺼지지도 않잖아요. 아, 그래도 안 끄니, 아니, 빨리 좀 끄라고! 끄라고 하다 보니까 자세히 들어보니까 자기 안주머니에서 나는 소리. 그 자기 안주머니, 아니 무슨 강대상 올라올 때 핸드폰 가지고 올라오느냐고. 그 목사도 좀 주책이지, 주책이지. 그래서 이제 꺼내가지고 미안하니까 하는 말이, 아예 여보세요 하나님, 나 지금 예배 중이에요. 조금 이따 다시 오세요. 무슨 놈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게 그런 거예요. 손에다가 책을 들고 있는 사람이 미래가 있는 사람이에요. 절대적으로. 책을 들으라 보니까 꼭 주부 생활이나 뭐 여성 동화나 그런 <laughs> 것만 책을 들고 있으면 안 되고요. 적어도 말이죠, 신간서적 하나 좀 꼭 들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꼭 들고.
너무 게으러 터진 아들이 그냥 늦잠 자고 그냥 새벽 밤새도록 그냥 엉뚱한 짓 하다가 그냥 늦잠을 자고 그러니까 하도 속상하니까 이 아버지가 아들한테 그러는, 야 이놈아 일찍 좀 일어나 이놈아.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도 잡아먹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 참 요즘 애들은요 말이 그렇게 참 천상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그 애가 딱 하는 말이, 아빠 그 벌레 일찍 일어났다가 잡아먹혀서 죽어버렸잖아요. 말이라 안 하면 이쁘긴 하지. 일찍 일어났으니까 벌레 잡아먹는다 그러니까 그 벌레는 일찍 일어났다가 잡아먹혔잖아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빠도 질사라. 야 이놈아, 그 벌레는 새벽까지 놀다가 잡아먹힌 거야 이놈아. 게으르지 말고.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의 영성의 자리가 근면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것을 얻을 수 있는 축복의 자리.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복된 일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